네, 반갑습니다. 오씨아줌마입니다. 옐로아이디 어, 일대일 대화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대일 대화. 일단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어, 기억하셔야 되는 건 고객은 카톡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고객이 내 옐로아이디로 대화를 한다고 해서 고객이 내가 옐로아이디를 쓰는지 일반 카톡을 쓰는지 전혀 알 필요가 없고요. 그리고 인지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런 관점에서 일대일 대화를 한번 봐주시면 되고요. 또 하나 기억하시는 건 과연 내가 일대일 대화가 필요한가? 예를 들면 쇼핑몰 어, 일대일 대화를 열어놓으시면 뭐 고객과의 친밀함이 늘어나는 장점도 있지만 컴플레인이 엄청 들어옵니다. 배송이 왜 안 되나요? 뭐 이게 상했어요. 이거 뭐 바꿔주세요. 뭐 이런 것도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정신건강상 어, 안 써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건 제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네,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일대일 대화를 클릭을 하시면 초기 세팅 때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예, 요걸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고요. 세팅은 언제든지 바꾸실 수가 있으십니다. 어, 여기 대화들이 있는데요. 일단 기억하시는 건 이 대화들이 음, 총 백 명까지만 저장이 됩니다. 최신순으로 백 명씩만 저장이 되고요. 음, 만약에 새로운 대화가 추가가 되면 이제 옛날 글도 다 하나씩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백한 번째, 백두 번째 뭐 이렇게 이제 삭제가 되기 시작을 하는 거죠. 또 하나 재밌는 사실은요. 이 대화는 고객의 관점에서 본다면 피씨 카톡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예. 우리는 뭐 여기서 하든 옐로아이디 앱에서 하든 뭐 그거는 상관없이 다 활용이 가능하시지만 고객은요, 피씨에서 안 나타납니다. 대화를 하거나 이따가 다음 동영상에 전체 메시지 배울 건데 전체 메시지를 보내도 오로지 피씨는 안 보이고요. 오로지 모바일에서만 봅니다. 즉 여기서 나누는 대화, 고객이 보는 컨텐츠 모두 모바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대화를 통해서 링크를 준다거나 이미지를 주실 때 혹은 텍스트로 말을 하실 때 고객이 모바일에서 편한가? 라는 걸, 어, 인지를 하시고 마케팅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거 하나 기억하셔야 되고요. 어, 자, 또 하나는 고객이 나한테 먼저 말을 걸지 않는 이상, 어, 저는 고객에게 먼저 말을 걸 수가 없습니다.
어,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제가 지금 천오백 명 정도 친구가 있는데요. 이 천오백 명 중에 저한테 말 거신 분들은 뭐 몇백 명 정도밖에 안 되겠죠. 천오백 명이 다 말을 걸진 않을 거잖아요. 그러면 저랑 말 거신 분들한테는 지금처럼 이렇게 리스트가 뜨고 제가 상담을 할 수가 있지만, 저한테 말을 안 거신 분들은, 어, 제가 상담을 못 합니다. 먼저 말을 못 걸어요. 그래서 요 앞에 초기 세팅에 친구 추가 감사 메시지 있죠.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먼저 말을 걸진 않았지만 말을 건 듯한 효과를 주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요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친구 추가 감사 메시지로 야, 너 나한테 말해, 말해 막 이런 메시지를 주시면요, 고객은 말을 걸 확률이 높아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대화가 성립이 되고요. 대화가 성립이 되면 언제든지 지금 제가 보면은 유월 십이일, 뭐 십삼일 뭐 이런 분들에게도 말을 막 걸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상담이 중요하신 분은요, 친구 추가 감사 메시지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 얘가 나한테 말을 걸게 하는가, 이게 이제 중요한 거죠. 자, 일단 그렇고요. 음, 또 하나 기억하실 건, 어, 검찰 때문입니다. 검찰에서 카카오 뭐 압수수색하고 막 난리를 했잖아요. 그래서 이 대화 내용이 서버에 삼 일간만 저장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녹화하고 있는 이 컴퓨터를 여러분들이 계속 쓰는 컴퓨터다, 상담으로 계속 쓰는 컴퓨터라고 한다면은 대화 내용이 다 저장이, 어, 되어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서버에서 대화를 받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 컴퓨터의 캐시라는 부분에 대화가 있기 때문에요. 여러분이 컴퓨터 청소를 하지 않는 이상은 이 대화 내용이 다 살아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컴퓨터 캐시 청소를 한다거나 아니면 이 컴퓨터가 아닌 다른 컴퓨터에서 상담을 하게 되면요, 지금 화면과 같이 회색 줄이 이렇게 보이게 됩니다. 클릭을 하면 예, 삼 일 이내에 대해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 삼 일 보관 후에 완전히 삭제됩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바꾸시거나 접속을 해서, 어, 아, 접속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확, 메시지를 확인 안 한 게 삼 일이 지난다면 메시지는 그냥 증발이 돼버려요. 주의하셔야겠죠. 예를 들면 설날 같은 경우 뭐 오 일, 육 일 연속으로 쭉 쉬잖아요. 연속으로 쭉 쉰다면 여러분들의, 어, 컨텐츠 고객이, 어, 대화를 했던 이 내용들은 오, 육 일 후에 여러분들이 확인했을 때는 없어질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기적으로 좀 접촉을 하셔야 될 피-, 필요가 있고요. 그러다 보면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옐로아이디가 관리자를 둘 수가 있는데요. 음, 관리자를 두면서 있는데 만약에 A분이 상담을 했는데 B컴퓨터에서 상담 내용을 봤더니 삼 일 지나서 이렇게 잠겨 있습니다. 그럼 못, 확인을 못 하는 거잖아요. 혹은 제가 컴퓨터를 청소했다거나. 근데 아, 이 사람 되게 중요했던 사람인데 라고 하실 때 여기 아래 화살표를 눌러보시면요. 예, 여기에 상담을 넣었습니다. 예를 들면 네, 요렇게 저장을 하시면은 예, 어, 이 사람 뭐였지? 예, 눌러보시면 이제 이렇게 내용이 들어있고요. 뭐 수정도 가능하십니다. 어, 그런데요. 음, 잘 안 씁니다. 예, 귀찮거든요. 예, 그래서 요런 부분들이 있고요. 일 대일 대화는 현재 이미지, 어, 제이피지만 보낼 수 있더라고요. 이미지만 보낼 수 있고요. 동영상에는 아직 이런 것들은 지원이 안 되지만 장기적으로 지원이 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일 대일 상담에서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될 부분 하나만 찝는다면 그 옐로아이디 앱을 함께 써주셔야 됩니다. 옐로아이디 앱은 여기 있거든요. 어, 어디 있지? 예, 여기 안드로이드, 아이폰은 각각 여기 있으니 클릭해서 받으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저, 제가 동영상 찍는 가운데서 저한테 말을 거셔도 저는 확인할 수 없습니다. 바로. 왜냐하면 제가 만약에 여기서 네이버에서 막 어떤 일을 막 하고 있잖아요. 검색을 막 합니다. 이렇게. 검색을 하고 있는데 저한테 말을 걸었어요. 피씨에서는 어떤 알림, 알람도 오지 않습니다. 그러면 상담이 중요한 영역들은 알람이 오면 바로 확인해서 말을 걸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막 대화를 바로 하셔야 되는데 그게 불가능하다는 거죠. 어, 기술적으로 아직은 해결이 안 되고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이 핸드폰 앱을 까는 겁니다. 그럼 막 딴 거 하고 있다가 띵동 소리가 나잖아요. 옐로아이디 앱에서. 어, 그러면은 피씨가 옆에 있다면 바로 피씨로 상담하시면 되고요. 뭐 모바일 환경이시라면 옐로아이디 앱에서 바로 상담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상담을 해야 된다거나 즉각적으로 고객에게 메시지를 줘야 되는 경우는 예, 요런 경우도 굉장히 유용하다. 즉 앱을 꼭 까셔야 원활한 음, 옐로아이디로 상담이 가능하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 대일 대화는 제가 볼 때 되게 괜찮습니다. 예, 고객이 카카오톡으로 상담을 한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좀 주목을, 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상담이 중요한 뭐 병원, 교육, 보험, 또 대출 등등은 예, 적극적으로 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